구약성경 사무엘상서 18장 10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고, 하나님이 떠나시니까 사울은 악령에 충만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은 횡설수설합니다. 정신이 없는 소리를 합니다. 깊은 번민에 빠집니다. 그래서 신하들이 다윗을 또 불러다가 사울 앞에서 악기를 켜게 합니다. 다윗이 노래하면 사울이 또 정신이 맑아져요. 그런데 그날은 사울의 손에 창이 들려져 있었습니다. 아마 다윗도 이상하게 생각했을 거예요. 왜 오늘은 왕이 창을 들고 있는가? 그러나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마음을 기울여 가지고 악기를 연주하는데 갑자기 창이 날라옵니다. 악기를 연주하는 것은 거기 몰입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창을 바로 눈앞에서 던지면 그건 막을 길이 없습니다. 두 번이나 그런 일이 있었는데 다윗이 그걸 피했어요. 왜 사울이 이렇게 했을까? 시기심 때문에 그랬습니다. 백성들이 다윗이 죽인 자는 만이고 사울이 죽인 자는 천이다. 그러면서 다윗이 전쟁에 나가서 이기고 돌아올 때마다 크게 환영을 하니까 사울의 마음속에 점점 시기심이 커지더니 이제는 완전히 그 마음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코앞에서 날라오는 이 창을 피한다고 하는 건 총알을 피하는 것만큼 어려운 겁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이 옷자락을 붙들고 끄집어 다녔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걸 피할 수 있었지. 그걸 어떻게 피합니까? 두 번씩이나. 하나님의 은혜죠. 이걸 보았던 이 사울이 12절에 보면 하나님이 저자와 함께하는구나. 함부로 할 수 없는 사람이구나. 그리고 오히려 더 다윗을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단순히 기분 나쁘다가 나중에는 결국 악한 영의 도구가 되어버리고 만 겁니다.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시기심을 갖게 해요. 그래서 에베소서에 보면 해가 지기 전까지 분내는 마음을 풀어라. 이유가 있어요. 사탄이 틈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마귀는 그 틈을 어떻게 하든지 타서 우리의 인격을 허물어 버리려고 그렇게 하거든요. 예전에 보았던 영화 가운데 아마데우스라고 하는 영화가 있는데 그 모차르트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때 당시 오스트리아 비엔나의 그 궁중 악사인 살리에르라고 하는 사람이 왕의 총애를 받고 또 사람도 인품도 괜찮고 신앙도 괜찮고 그런 악사였어요.
그런데 그가 어느 날 모차르트를 만나게 돼요. 그때 모차르트는 어릴 때입니다. 자기는 하루 종일 고민해도 안 되는 악보를 그냥 장난하듯이 그리면 그게 명곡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차르트의 천재성을 보면서 야, 참 대단하다, 인물 났다 이러면 되잖아요. 그 어린아이와 자기를 비교하기 시작해요. 경쟁할 수가 없음을 알고 궁중 대신들과 모차르트 사이를 이간을 붙여요. 질투하는 마음에 사로잡힙니다. 그동안에 살리에르라고 하는 사람의 이미지가 완전히 다 깨져버려요. 아주 소인배가 되고 맙니다. 이게 사람이 질투심을 갖게 되고 시기에 사로잡히게 되면 하지 않던 행동을 하게 돼요. 상대방이 아무 잘못한 일도 없는데 해를 끼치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 시대에 모차르트가 또 한 인물을 만나는데 그때 베토벤을 만납니다. 근데 모차르트가 베토벤을 만나고 나서 베토벤에 대해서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사람을 보라. 음악 역사에 남을 놀라운 인물이다. 그래서 둘 다 천재가 된 거예요. 누구를 끌어내리고 밟는 것이 아니라 함께 천재의 길을 걸어간 겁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야고보서에 보면은 3장 14절에 시기하는 마음은 하늘에서 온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건 마귀가 가져다주는 생각이라고 그랬어요. 거기에 사로잡히면 결국 마귀의 도구가 되고 맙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시니까 다윗은 점점 잘 됩니다. 백성들의 마음도 다윗에게 가게 됩니다. 신하들도 다윗을 인정합니다. 사실은 다윗으로 치면은 그런 상처가 더 많을 수 있어요. 형들이 왕의 기름 부음 받으려고 집에 다 모여가지고 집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다윗 혼자 들에 나가 있었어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요, 그 양 팔아가지고 가출해야 돼요. 그런 집안에 있겠습니까? 다윗이 아버지 심부름으로 자기 형들을 만나러 갔는데 그 형들이 이 다윗을 보자마자 욕을 하는 거예요. 뭐 너 같은 놈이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 다윗이 형들하고 한마디도 다투지 않았어요. 그냥 거기를 조용히 떠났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사울의 눈에 띄어가지고 결국은 골리앗을 물리치게 된 것입니다. 다윗은 끊임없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그를 지혜롭게 함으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점점 인정받는 그런 길로 나가게 된 것입니다. 심지어 사울이 이런 일도 했습니다. 너는 지금부터 궁중에서 나가라. 다윗을 내쫓았어요. 어디로 내쫓았느냐? 전방으로 내쫓았어요. 왕 가까이에 있는 군대 장관 격 있는 사람을 저 전방에 있는 지휘관으로 세워가지고 너는 가서 죽어라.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안 죽고 또 승리를 거두고 돌아와요. 그래서 백성들에게 더 인정을 받습니다. 5절, 14절 30절 같은 단어가 나오는데 다윗은 가는 곳마다 지혜롭게 행하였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그는 지혜롭게 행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인정받는 자가 돼요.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았죠. 사람을 바라보면 너무너무 비참한 거예요. 기댈 데도 없어요. 자기를 반겨주는 사람도 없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모든 일을 지혜롭게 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게 참 중요한 겁니다. 제가 엊그제 어느 글을 보다가 재밌는 얘기를 봤어요. 어느 식당 뒤에 개들이 모여 살고 있었어요. 주방장은 그 개를 보면서 음식을 만들면 그 먹다 남은 음식을 늘 개한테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개들이 어느 날부터 그 주방장 음식을 평가하는 거예요. 오늘은 짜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주방장은 그 개가 하는 평가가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점 개 입맛에 맞춰서 개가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게 돼요. 그래가지고 개도 주고 사람도 주고 개가 알아주는 거예요. 최고라고. 얼마 뒤에 쫓겨났어요. 기가 막힌 얘기죠. 도대체 누구를 보고 일하는 겁니까? 누구를 위해서 일하는 겁니까? 누구를 위해서 종을 울리고 다니는 겁니까? 다윗이 사람을 보러 살았다면 그는 가장 비참한 사람으로 전락하고 말았을 거예요. 왜? 너무너무 환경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런데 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마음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이 알아주면 그걸로 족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울이 보건 안 보건 상관이 없어요. 자기 아버지나 형들이 알아주건 말건 상관이 없어요. 자기를 죽이고자 전쟁터에 내보내도 상관이 없어요. 언제든지 지혜롭게 했어요. 선한 마음을 가지고 지혜로운 자로 하나님 앞에서 그 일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걸 인정해 주셔요. 어느 순간부터 사람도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백성도 알아보고 신하들도 알아보고 모든 사람이 사울을 점점 멀리하고 다윗이 왕이 되는 것처럼 인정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하나님은 결국은 그를 드러내셔가지고 별과 같이 빛나게 하셔요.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게 뭐냐? 사람 앞에서 뭐 잘한다 못한다 그거 인정받으려고 몸부림치고, 그리고 또 도토리 키재기라고 또 서로 시기 질투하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보면 하늘에서 날마다 웃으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살게 되면 다윗을 보니 주의 마음에 합한 자더라. 그래서 인정받고 다윗이 성군이 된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주여 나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삶으로 갈수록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자로 인정받고 사는 그런 멋진 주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오늘 아침 기도하는 그런 아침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이 사울의 몰락과 하나님의 사람 이 다윗의 하나님의 인정하심을 보았습니다. 저희들은 늘 연약합니다. 그래서 비교하기도 하고 시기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승리와 축하할 일에 대하여 박수 한번 제대로 쳐주지 못하고 울분을 터뜨리는 그런 연약함이 저희들에게 있습니다. 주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감으로 우리 마음의 선함을 잃지 아니하고 충성함으로 하나님 인정하시고 그리고 나를 보는 자도 나를 인정할 수 있는 그런 길로 묵묵히 걸어가고 하나님의 세워주심을 체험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